자, 일단 워터걸. 으아! 그렇지. 인생은 타이밍이야. 그렇지. 좋아. 자, <laughs> 워터걸. 야, 파이어보이가 싸지른 똥을 네가 치우면 돼. 오, 야! 야! <laughs> 하여튼간에 파이어보이가 다. 야, 한 놈씩 하자, 한 놈씩. 일단 오, 오, 파이어보이 내가 한 개씩 하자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안 했어? 아, 진짜 손찌검하게 만드네 정말. 아유 참. 흐! 그렇지. 봐봐, 한 놈씩 하니까 얼마나 좋아. 가만히 있으라고 했잖아 내가. 가만히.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머리로 때리셔야죠. 머리로 때렸는데요? 이게 보니까 정확히 가운데를 밟으면은, 야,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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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야! 오, 뭐야? 어? 어, 버그 발견? 어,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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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발견, 버그 발견. 버그 발견. <laughs> 야, 야, 저걸 어떻게 하긴 했다? 야, 저거를 <laughs> 어떻게 하긴 했어? <laughs> 자, 자, 워터걸 너도 할 수 있단다? 그렇지. 야, 좋았어. 오졌다, 오졌다. 좋았어. 일단은 워터걸이 머리가 좋으니까 워터걸을 보내놓자. 그래, 그렇게 하고, 뭔가 보라색이 끝까지 내려올 필이야. 피해! 그렇지.
예, 워터걸이 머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켜서. 아, 계단인가? 계단 쌓는 건가? 계단 쌓는 거네. 그건 뭐 쉽지. 자, 옆으로 약간 가주세요. 저기요? 이렇게 떨어지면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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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야, 세이브. 야, 똥 나오겠다. 야, 이걸 드디어. 야, 힘들었다, 야. 힘들었다, 야. 힘들었다, 야. 아, 머리통 터질 뻔했어. 머리에 피 쏠려서 머리통 <laughs> 터질 뻔했어. 아, 됐다, 됐다. 자. 아니야, 그냥 다 해버릴까? 갑자기 뭐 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닥 어렵다고 생각되지가 않네? 자, 왠지 여기로 워터거리. 자, 이거는 잠깐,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일단은 꼬린 지점이 여기 양쪽에 있고, 워터걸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네. 좋아. 워터걸 왜 그래? 무슨 일이 있니? 저 사실 손에 수전증이. 아유, 그래. 아유, 그것도 모르고 시청자들은 그냥, 뭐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고 그냥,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야, 어? 욕하지 말라고. 자! 파이어보이 나와. 파이어보이 나와. 파이어보이 나와. 파이어보이 나와.
잠깐만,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요거를 켜서 안으로 들어가. 켜. 넣고, 아, 이렇게 해야 되네. 그래 그래. 약간 내려가서 점프. 약간 내려가서 점프. 그렇지, 좋았어. 너는 최고야. 최고가 틀림없다. 너는 최고가 틀림이 없어. 약간 내려가서 점프. 그렇지, 좋았어. 하, 물이 있어. 점프 점프 점프. 자, 아, 이거는 뭐 쉽고요. 아, 여기 갔다 와야 돼. 왔다 가야 돼. 점프! 점프! 그렇지. 자, 한 놈씩 하자. 자, 천천히 하자. 점프! 으아, 좋았어. 자, 너는 저기를 내려갔다 와야 돼. 워터걸. 이렇게 해주고. 아, 여러분 사실 뭐 이런 거 힘 안 줘도 이렇게 쉽게 깹니다. 근데 제가 힘을 주는 이유는 왜 깼지? 왜 깼지? 왜 깼지? 왜 깼지? 자, 바로 갑니다. 자, 일단은 파이어보이로 해야 되는 것 같죠? 파이어보이 하니까 메이플 스토리의 페리온 지역에서 나오는 파이어보가 생각난다. 요거를 갈 수 있나요? 예? 요거를, 예, 갈 수 있나요? 아, 보석 안 먹어도 돼요? 아, 근데 보석 먹어야죠. 사나이로 태어났으면 보석도 한 접시 해주고, 어? 얘가 올라가긴 해야 되네. 얘가 올라가긴 해야 되고. 자, 가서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요거를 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요거로 가서 파이어보이로 보석 사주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말이 많습니다. 자, 이걸로 올라가서 이걸로 가. 이걸로 가고, 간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오냐 이거지. 나는 내 말은 요거를 갈 수 있냐? 여러분 이거 갈 수 있어요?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파이어보이로 가야지. 아, 그런 방법이? 여기 길이 있구나. 그렇구만. 아이, 여러분 모를 수도 있죠. 하하. 자, 워터걸 갔다와. 네. 올때 메로나. 네, 메로나가 진짜 원래 올때 메로나라는 그런 게 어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올때 빠삐코, 올때 슈크류바 막 이런 건 별로잖아. 근데 올때 메로나는 착착 달라붙는 것 같아. 진짜로. 너무 너무 착착 달라붙는 것 같아. 진짜. 다음 하겠습니다. 다음. 자, 키고, 아, 야, 이런 거는 쉽지, 쉽지. 자, 이런 거는 눈 감고도 합니다. 자, 저는 눈 감았어요. 자, 눈 감은 상태인데, 자, 저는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자. 오, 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왜 또. 동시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야, 잠깐만. 이거는 완벽한 협동심이 이루어져야. 야. <laughs> 자. 아, 잠깐만. 얘는 왼쪽, 파이어보이는 오른쪽을 눌러야 되고, 워터걸은 A를 눌러야 돼. 자, 시작한다. 하나, 둘, 셋, 호잇. 자, 먼저. 우와! <laughs> 어려워. 야, 게임 진짜 어렵게 만들었어. 진짜 근데 여러분, 진짜 게임 어려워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당히 어렵게 만든 게임입니다. 여러분 뭘 아세요? 아시니까 하시는 거겠죠. 자, 여러분의 뜻을 다 알고, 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올라가. 자, 파이어보이는 이렇게 올라가서 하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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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먹고 올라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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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자, 올라가. 올라갈 때 동시에 올라가야 돼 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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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워터걸 몸무게 살 빼라고 했지 내가. 아, 야, 잠깐만. 오야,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자, 자, 그렇지. 아, 나. 아, 쉽네. 쉽네, 쉽네. 자, 아, 또 이거 무슨 지옥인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 자, 요걸로 이렇게. 여러분, 이런 거는 손쉽게 그냥 지나가 주세요. 뭐 이런 거 가지고 남자가 쫄고 그럽니까? 분명히 또 그러면 양손으로 해주세요 콩콩님 이러겠지? 못해. 조용히 해. 자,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Continue. 자, 아, 야, 이거 참. <laughs> 야, 이거 참, 그래. 그래. 일단 뭐부터 해야 될까? 파란색이 제일 먼저네. 파란색을 우선시해야 되네. 파란색을 우선시 하려면은, 양손으로 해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잠깐만. 마우스를 켜고. 자, 요거를 이렇게 내려간다 치면 여기서 통 걸리고 통, 통 여기네. 요거는 여기야. 그치? 요거는 여긴데, 그러면 요거는 통, 그러면 이거부터 해야 되겠네. 요거부터 해야겠네. 요거부터 해야 되네. 요거부터 하면은 여러분 보세요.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 참 진짜, 어? 내가 안 된다고 한 거를 그거 참 진짜 고집고집 부려가면서 그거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서, 어? 자, 이렇게, 어? 공이 오는 것도 천천히 기다릴 줄 아는 것이 사람의 미덕이라는 겁니다. 미덕. 안 된다고 했잖아요, 내가. 어? 하여튼 간에, 어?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렇게 고집이 세가지고 어떻게 인생을 잘 사시겠죠. 자, 이걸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요. 예? 네, 이렇게 하는 거다. 내가 누누.
어? 이것도 왠지 안 갈 필인데. 갈까? 올라갔다가 내가 말했지, 내가! 어? 내가, 어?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오오오, 워터걸 왜 그래? 저 몸살 기운이 있어요. 이렇게 아픈 워터걸을 냅두고 제가, 어? 뭐야? 나 뭐 한 거야? 아, 같은 짓 또 했구나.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오오오오오. 오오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를 자, 고로시, 고로시, 도로시, 도로시. 자, 이제 뭐가 문제냐? 자, 니가 요거를 하고요. 아니지, 요거를 켜야지요. 그렇지, 워터걸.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있는 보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로 나가. 워터걸 구출 대작전. <laughs> 워터걸 구출 대작전. <laughs> 야, 야, 미안하다! <laughs> 워터걸, 그렇지, 나와, 나와. 응, 외로웠지? 혹시 막 폐소공포증 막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지? 어. 그럼 내가 미안할 뻔했잖아. 어? 우리 워터걸은 여러분과는 다르게 강한 애라서, 예? 전혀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워터걸은요, 상당히, 막 점프를 뛸 수 있는 용감함 이런 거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애가, 자, 보시면은 일단 반은 깼어. 근데 재밌는데? 더 하면 안 돼요? 더 합시다. 아니야. 일단 그러면 여기서 녹화는 끊어지지만 유튜브 영상은 계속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녹화 다시 하고. 원래 금방 자려 했으나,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자, 요거를 끄면은 바람이 꺼지고, 원래 그냥 자려 했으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끄자. 아이, 시끄럽다. 끄고 올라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이 박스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이 박스가 무슨 소용이, 아, 야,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오야, 야, 나 좋은 생각 알아. 야, 이렇게 하면은 그냥 올라가지. 오야, 개천재. 올라가. 그렇지. 엄마, 엄마! 그렇지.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게 제 능력입니다. 능력. 이런 걸 바로, 예, 피지컬이라고 하는 거예요. 피지컬. 예? 이런 거를 피지컬이라고 하는 거예요. 피지컬. 육체적인 이란 뜻입니다. 야, 이런 것까지 잘해버리면은 이거 큰일 나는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영어까지 그냥 잘해버리네. 야, 이런 거 쉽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바람의 이름을 마음껏 누리세요. 좋아, 좋아. 지나가고, 자, 다시 보라색. 보라색 눌러주고, 자, 다시 바람의 힘을 마음껏 누리세요. 자, 다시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렇게. 아마 얘가, 아, 흰색을 눌러야 되는구나. 파이어보이 그거 뭐해? 보라색 그거 봐서 뭐하게? 내가 구경하지 말라 그랬지. 하여튼간에 애들은 마트 가면 뭐 궁금해 죽겠어. 엄마 이 장난감 사면 안 돼? 엄마 이거 애들 다 갖고 있단 말이야 이러면서 다 구경하는데 존중합니다. 호기심이 한참 왕성할 나이죠. 존중합니다. 자.